체구가 아담한 예쁜 손님께서 막국수 양이 많아서 주문할 때 양을 좀 많이 줄여서 달라고 했나 봐요. 처음부터 양을 좀 줄여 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냥 보통 양과 똑같이 드린 것 같아요. 의왕 쪽 백운호수에 가면은 정말 유명한 막국수집이 있어요. 백운메밀이라는 곳인데 한 달에 1억 이상 판다고 해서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. 그런데 식사를 하는 도중에 바로 옆 테이블에서 손님 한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저는 좀 양을 줄여서 달라고 했는데요. 상황을 봤더니 체구가 아담한 예쁜 손님께서 막국수 양이 많아서 주문할 때 양을 좀 많이 줄여서 달라고 했나 봐요. 딱 봐도 단골 손님이었어요. 그런데 나온 막국수의 양을 봤더니 옆 테이블들과 똑같은 양을 준 거죠. 아마도 음식을 남길 것 같아서 처음부터 양을 좀 줄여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냥 보통 양과 똑같이 드린 것 같아요. 그런데 사실 음식점에서 양을 줄여서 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경우에 따라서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. 양만 덜면 되는 거 아닌가? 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그렇지가 않아요. 예를 들어 우리가 만두가 나오는데 5개가 아닌 4개만 달라고 하면 쉽게 1개를 줄일 수가 있죠. 그런데 막국수 같은 경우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정량보다 줄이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이런 요리 레시피 같은 경우는 조합이거든요. 면이 150g일 때 여기에 들어가는 양념은 수십 가지가 되겠죠. 그 수십 가지가 정확한 비율대로 들어갈 거예요. 예를 들어 고추장 반 스푼, 간장 한 스푼, 설탕 3분의 1 스푼, 깨소금 반 스푼, 이런 레시피가 들어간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. 이 조합이 정확한 비율대로 만들어져서 하나의 요리가 탄생을 했겠죠. 그런데 양을 줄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면의 양을 줄여야 되겠죠. 면의 양을 줄이게 되면은 3분의 2만 넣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그러면 고추장 한 스푼은 3분의 2스푼만 들어가야 될 테고 설탕 반 스푼은 그 반 스푼에 3분의 2스푼이 들어가야 되겠죠. 모든 재료들의 비율이 면의 양이 줄은 것만큼 똑같은 비율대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줄어들어야지 맛이 동일하게 나옵니다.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? 절대 불가능하겠죠. 하물며 들어가는 야채의 양도 다 똑같은 비율이 아니고서는 양이 줄어드는 것만큼 똑같은 맛을 낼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죠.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양을 그냥 덜어내버리면 줄어든 양에 똑같은 맛 나오는 거 아니냐 하실 수가 있는데, 그러면은 공급하는 분의 입장에서는 그냥 하나를 다 제공하는 게 맞죠. 어차피 덜어내면 버려야 되는 건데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는 것은 똑같습니다. 그런데 예를 들어 양을 좀 적게 달라고 했다고 해서 임의로 좀 적게 드렸더니 너무 작다고 뭐라 할 수가 있다 그러면은 판매를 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리스크까지 감수하면서 줄여서 드릴 필요는 없겠죠. 그래서 음식의 양을 줄여서 달라고 하시는 분도 이걸 줄이는 게 아주 어렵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돼요. 그리고 제가 백운호수의 백운메밀에 온 이유는 백운메밀이 이제부터 가맹점을 모집한다고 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백운호수 메밀 한번 드셔보세요.